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도 아사 왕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아사 왕이 계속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러한 왕으로서 모습을 계속 갖춰나갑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성령이 아사를 통하여서 아사와 백성들에게 말씀을 줍니다. 그 말씀은 여호와를 찾으면 만나 주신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함께해 주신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오는 아사왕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만 찾고 나감으로 만나시고 그리고 평안함을 누리는 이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으며 사는 삶, 이번 역대기서를 통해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그리고 겸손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 가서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여서 평안함을 누렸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오늘 하루도 여호와를 찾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평안함을 누리며 살 뿐만 아니라 아사처럼 일평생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좋은 영적 습관을 갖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이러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면서 평안함과 그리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한량없는 은혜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자, 하나님의 영이 동그라미 치면 성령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했다 이 말입니다.
자, 아사랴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는 아사에게 이렇게 이릅니다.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자, 오늘 아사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내 증인이 되라. 먼저 우리들에게 내가 죄인임을 알고 나를 죄로부터 구원할 분이 예수밖에 없음을 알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내 증인이 되라 명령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사랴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무리들에게 선포합니다. 아사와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해 주신다. 너희와 동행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린다. 자, 이 약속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동행해 주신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 주신다. 그런데 너희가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아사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아사와 백성들에게 듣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진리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과 그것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그런데 이것을 누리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 바로 어제 수요 예배 때 보았던 말씀을 보면 에베소서 삼 장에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삼 장 그 십칠 절에서 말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함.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는 건 진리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건 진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누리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면, 믿음으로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우리가 겸손히 기도함으로 여호와를 찾으면 그가 만나 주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이렇게 살고 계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기도하여 찾는 삶을 통하여 그분이 만나주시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것은 앞부분에서 전쟁을 통하여 계속 르호보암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아비야도 동일하게 이렇게 체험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은혜를 우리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체험할 것입니다. 삼 절 이스라엘에는 동그라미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지가 오래되었으나, 저 참신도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환난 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찾음에 동그라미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참신도 없고, 이 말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때, 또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다. 북쪽 이스라엘 봅니다. 여로보암과 그 아들들은 레위지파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 아무나, 레위지파에서 뽑은 것이 아무나 우상의 제사장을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북쪽 이스라엘은 이런 제사장이 없습니다. 율법도 없은 지가 이미 오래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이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다. 그럴 때 그들이 그 환난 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 주셨다. 그런 때에도 하나님을 찾았을 때, 돌아가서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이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사사시대. 우리는 대표적입니다. 우상숭배하다가 어려움 당하자 그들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서 이렇게 회복시키는 은혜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자, 하나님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을 때 그들의 삶은 크게 요란하여 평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봐요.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전쟁이 일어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했다. 이때는 평안함이 없었다. 그러면 이들이 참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장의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을 때 평안함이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역사를 통하여 이렇게 평안함이 없을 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돌아서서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만나 주셨다. 그러므로 그 다음 보십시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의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언제든지 돌아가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평안함을 주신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다. 그러면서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해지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는 상급이 있다. 이 부분은 아사 왕에게 지금 종교개혁을 하고 있는 그에게 더 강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강해지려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전쟁이 없는 이러한 삶을 계속 살려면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을 찾으며 살면 이렇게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신다. 이러한 말을 들은 아사, 팔 절. 아사가 이 말, 이 말 동그라미 칩니다. 선지자 오데드의 예언을 듣고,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자, 강하게 하라 명령했습니다. 자, 이 명령 앞에 마음을 강하게 하여 라고 순종하죠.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우상을 또 제거합니다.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우상은 재건하고 다 제거하고 이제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다. 다시 보수를 딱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다. 그럼 북쪽 이스라엘에서 내려온 사람들을 모았다. 유다와 베냐민 무리, 남쪽 유다 사람들도 모으고 또한 저 북쪽에서 내려온 사람들도 모았다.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습니다. 자, 이 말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사람을 모았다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왜 그러느냐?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사와 함께 하심을 보고는 아사에게로 돌아온 자가 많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돌아오는 역사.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해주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가족들이 보고 정말로 아빠가 믿는 하나님, 엄마가 믿는 하나님, 우리도 믿어야 되겠다 하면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다, 성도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소문이 나서 그러한 소문을 통해서 사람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사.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돌아왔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정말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러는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보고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 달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여호와께 제사를 지냈다. 제사. 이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사 왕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개혁운동을 계속 이렇게 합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제단을 재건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과 유다와 베냐민 지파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에서 내려온 경건한 사람들과 함께 예배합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를 언약하고, 거기 줄칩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찾기로 찾기로, 자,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했다. 언약을 새롭게 합니다. 자, 우리들 하나님을 찾읍시다 하고 약속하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자, 우리 다 하나님을 찾기로 약속합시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입시다. 이렇게 강력하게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새롭게 합니다. 십사 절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그 맹세가 뭡니까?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한 거예요.
이걸 기뻐했다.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찾았으므로 줄칩니다. 그러면 찾기로 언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 적용해서 찾았다는 것입니다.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줄칩니다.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했던 약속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게 되시려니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이렇게 약속했던 대로 여러분 하나님이 만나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 자, 만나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언제? 여호와를 찾을 때. 이들이 여호와를 찾을 때 온 인격이 온 마음 다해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다. 이제 여러분과 제가 이번 이 역대하를 통하여 계속적으로 강조해 주는 것이 뭡니까? 여호와를 찾자는 거예요. 마음과 뜻을 다하여. 그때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평안함을 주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를 체험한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 평안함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 마음과 생각에 평안을 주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했던 것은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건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내가 참 평안을 너에게 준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 평안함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누림이 있는데 그 평안함은 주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가운데 누리는 평안함입니다. 주님을 찾을 때 만나 주심으로 그 만난 장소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기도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와 만나주시는 은혜들을 누리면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우상을 만듭니다. 자기 어머니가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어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다. 이렇게 어머니가 우상 숭배하자 그는 철저하게 우상을 빻아 불살라. 여러분, 철저한 개혁. 십칠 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 주집니다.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일평생 온전하였다. 우리의 마음이, 그 다음 봅니다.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다. 헌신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을 합니다. 자기 것, 아버지 것, 모아두었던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까요? 헌신해. 어제 수요 예배 때도 돈 안 들이고 드릴 수 있는 거, 기도, 기도, 기도하며 헌신하자. 섬기자. 또 남한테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해주는 것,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어서 주님의 마지막 명령, 내 증인이라는 명령 앞에 순종하며 헌신하자. 남이 하는 것 그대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헌신하자. 오늘도 우리 목요 성경 목요 기도팀이 모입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같이 저희 부부와 함께 모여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돈 안 들이고 섬길 수 있는 것, 이러한 기회를 여러분도 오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전쟁이 없다는 말은 평화시대. 아까 평안함을 하나님이 십오 절에 주셨다. 여호와를 찾고 나감으로 만나주시고 평안함을 주셔서 그 평안함을 계속 누리게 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전쟁에서 승리를 십사 장에서 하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여러분 했던 그 부분에서 오늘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아사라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삶, 그것을 통해서 오늘 주님을 만나고 평안함을 누렸다는 것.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제 정말 듣고 순종해서 주님 만나고 평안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 구체적인 내용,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함께 주시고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겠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이 나와 동행해 주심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오늘 겸손히 주님을 찾아서 주님을 만나는 역사 꼭 이룰 수 있기를 바라고, 그렇게 기도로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평안함을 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가운데 아사왕처럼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삶을 살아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특별히 명절 기간 동안에 이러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그 영향력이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전달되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오늘도 하나님보다도 사랑하는 우상을 제거하고, 오늘 말씀에 이 아사는 자기가 구별한 물건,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 드리면서 헌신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아사왕이 종교개혁과 전쟁에서의 승리를 했을 때 하나님은 그와 백성들에게 아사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때 순종하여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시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 만나고 우리 사방에 평안함이 넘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섬김의 교우들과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삶을 누리게 하시고 그러한 삶을 가족들과 친척들이 좀 보게 하시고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번 오랜 명절 기간 동안에 이러한 역사들이 이루어지도록 성령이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이 뭡니까? 돈 안 들이고 드릴 수 있는 헌신 기도, 또 말씀으로 위로해 주는 것, 오늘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